우선 여기에 많이 오신 여러분께 고맙다는 인사 한번 단체로 반올림 가족을 대표해서 같이 고맙다는 말씀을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억울함을 잠깐 한마디만 하고자 합니다. 우리 유미가 병이 걸려서 다 죽어갈 적에 유미는 일어날 힘도 없어 앉아 있었는데 삼성에서 유미한테 백지 사표를 받아갔습니다. 그리고 내가 삼성 사람들한테 항의하고 억울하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우리 집에 찾아와서 우리 유미가 다 죽어가는 유미한테 어떻게 됐느냐고 얼마큼 아프냐고 한마디도 안 물어봤습니다. 그리고 그 사람들은 나한테 협박하는 데만 혈안이 돼서 네가 삼성을 이길 수 있느냐, 할 때면 해봐라, 삼성을 네가 이길 수 있으면 다 이겨봐라, 이렇게 계속 협박만 늘어놓았습니다. 그래서 이 잘못된 삼성을 여러분의 그 따가운 시선으로다가 고쳐주세요. 그리고 여러분의 뜨거운 감정으로 우리나라 노동자가 편안하게 살 수 있게끔 정부를 질타해 주십시오. 고맙습니다.
네, 저 반올림에서 같이 활동하고 있는 공유정옥이라고 하고요. 반갑습니다. 이종란 노무사님이 오셔야 되는데 아직 도착을 못하셔서 제가 대신해서 반올림 활동가들 대표로 인사를 드리는 거고요. 저도 같은 마음입니다. 영화가 꼭 극장에 걸리고 많은 분들이 볼 수 있으면 좋겠고, 특히 유미 씨 말고 지금도 방석에서 투병을 하고 계시고 산재 인정을 위해서 몇 년을 기다려야만 하는 분들이 계시는데, 그분들 저희가 휠체어로 모시건 부축을 해서 가건 같이 극장에 가서 극장이 너무 꽉 차서 이거 어디에 앉아야 되나 이런 고민하면서 같이 영화를 볼 수 있게 되기를 정말 마음 다해서 같이 바라고요. 그리고 영화에 못지않게 반올림 싸움 아직 이룬 것은 없습니다만 어느 시인의 말처럼 저희는 멈추지 않을 겁니다. 영화 만드는 그 패기, 그 지지하시는 그 마음만큼 반올림 싸움도 같은 패기와 <laughs> 같은 연대의 마음으로 지켜봐 주시기를, 그리고 힘 모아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
그 영화 또 하나의 가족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원하고 있다는 게 한눈에 막 보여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고, 저희 어쨌든 반올림도 최선을 다해서 이 영화가 극장에 걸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할 거고, 그리고 영화 또 하나의 가족 제작위원회 여러분들, 감독님 다, PD 여러분들 다 너무 감사합니다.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
네.